짧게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바울의 생애, 바울의 생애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기가 체험한 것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사도 바울처럼 회심의 체험보다 더 깊은 인상을 주는 인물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야말로 교회와 성도를 파멸시키기 위해 온갖 모진 핍박을 가한 장본인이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회심은 이웃나라로 피신간 교인들을 잡기 위하여 다마섹으로 가는 도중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밝은 빛을 보았고 빛이 하도 밝아 타고 가던 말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거꾸로 떨어져 땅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늘에서는 천지를 진동하는 우렁찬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소스라치게 놀란 바울은 주여 뉘시니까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이 천둥 같은 음성은 사도 바울의 삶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예수 교인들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회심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크나큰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가서 어둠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미혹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나를 위하여 평생 동안 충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의 축복이요 크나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명령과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열심히 선교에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3대 사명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세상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이 어둠 속으로 걷다 보면 위험이 따르고 나중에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제멋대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어둠에 거하는 자요 실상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망에 이른 자들입니다. 때론 점성술에 빠지거나 점을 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어둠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아울러 기독교를 그럴듯하게 모방하여 자칭 예수다, 내가 예수다 하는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시청자 여러분, 이들 또한 어둠에 잡혀 사망에 이른 자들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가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눈을 뜨고 빛 가운데 거한 우리는 기도와 전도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구해내야 하기 당부하였습니다. 눈을 뜨고 빛 가운데 거한 우리는 기도와 전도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구해내야 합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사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불신자들을 전도해야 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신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멸망의 자리에서 영생으로 들어가도록 인도해야 하는 사명자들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빛이요 우리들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시는 아름답고 맑고 순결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저들로 하여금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권세로 돌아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육안으로 눈에 보이는 세상만 믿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불신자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 보면 천사장 미카엘과 용의 싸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성령의 세계와 사탄의 세계로 나누어지며 두 세계가 서로 더 많은 사람들을 자기의 세계로 이끌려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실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선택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즉 예수를 믿을 것이냐 아니면 예수를 안 믿을 것이냐, 그래서 이 둘 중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양당 간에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과 일꾼들을 통하여 말씀과 성경으로 불신자들을 이끌며 또한 반대로 사탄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통하여 자기 백성들로 만들려고 아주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영적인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만 짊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옛사람을 청산하고 마귀의 종된 아집을 깨뜨리고 죄에서 해방시켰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우리의 옛사람은 죽고 성령으로 새사람을 입은 거듭남을 명심하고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하고 단호히 명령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가라. 질병은 떠나가라. 떠나가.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이 마귀야. 단호하게 물리칠 권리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린 자유인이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바울 선생에게 이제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들에게 기업에 참여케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현세적 기업과 영원한 기업이 존재합니다. 요한 3서 2절은 현세적 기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신 이유는 죄의 옛사람을 멸하기 위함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관을 쓰신 이유는 죄로 말미암아 가시왕국키를 제하기 위함입니다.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신 우리의 연약함과 그리고 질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 건강하게 살려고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또 아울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6절에 보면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로었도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크리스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 전파보다 더 귀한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삶은 생각보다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진 안개니라. 안개처럼 짧은 인생이기에 우리는 부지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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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의 생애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참석한 성도 여러분, 큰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